이혼, 실제 사례로 본 불법 증거 수집의 위험성. 이혼 소송에서 증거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모은 증거는 오히려 자신을 해칠 수 있습니다. 사례 일. 불법 도청. 남편 A씨는 아내의 휴대폰에 도청 앱을 설치했습니다. 외도 대화를 확보했지만 법원은 증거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A씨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잘못된 증거 수집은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사례 이. 몰래카메라. 아내 B씨는 남편의 외도 장면을 잡기 위해 거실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불법 촬영 혐의로 역고소했고 B씨는 형사사건에 휘말렸습니다. 불법 촬영은 명백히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사례 셋. 위치 추적기. C씨는 아내 차량의 위치 추적기를 몰래 설치했습니다. 외도 정황은 확인했지만 결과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법원에서도 증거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불법 추적은 오히려 큰 역풍을 맞습니다. 이혼 소송에서 중요한 건 증거의 유효성입니다. 불법 증거는 효력이 없을 뿐 아니라 형사처벌까지 불러옵니다. 합법적인 증거 확보 전략만이 승소로 가는 길입니다. 일오오일 삼칠오일로 연락주시면 탐정사무소 바람을 잡다는 합법적이고 전문적인 증거 수집으로 여러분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드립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탐정사무소 바람을 잡다가 함께합니다.